자, 이번에는 아반떼 cn7 이번 최신형 아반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썸네일을 이렇게 할 거예요. 이제 제목을 아반떼 cn7 이런 사고차 사도 되나요? 라고 이제 정할 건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너무 쉽게 얘기하면 이제 유사고 차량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사고 부위가 지금 후면이에요. 사고 부위를, 자, 트렁크를 좀 열고, 이게 등급이 모던이라 이쪽에서 열어야 됩니다. 자, 사고 부위가 자, 백 패널이라고 하면 트렁크 문과 같이 이제 맞물리는 back panel weather strip을 뜯어 보겠습니다. Weather strip에서는 스팟 용접 동그라미 보이고 자국은 없는데, 어디서 지금 사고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용접 자국을 확인해보고, 지금 이 안쪽으로도 하우스 안쪽으로 밀려 있는지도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도 보면 황금 자국을 찾아봐야 됩니다. 이쪽으로 카메라를 넣어보면 용접된 자국을 확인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 lid, 쿼터 패널, 좌우 백 패널까지 교환을 했고, 지금 보험 이력이 한 400 정도 떠 있습니다. 네, 뭐 부품값 한 300, 뭐 공임 한 100, 뭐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이제 경매장에서는 D등급을 줬어요. 네. 지금 모던 등급은, 자, 모던 등급인데도 이게 선택으로 이게 지금 차선 이탈 넣어놨더라고요. 통풍 시트도 확실히 이제 현대기아는 등급만으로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모던인데도 지금 통풍 시트랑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고, 확실히 뭔가 등급으로 옵션을 판단하기에는 좀 무리감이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네, 조향 잡아주는 핸들마크도 보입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자, 제가 바로 옆 차로 이동해서 또 다른 모던 사고차 이제 두 대가 나왔더라고요. 지금 21년식에 20년 출고에 키로수는 한 3만 정도 탔는데 1000 중반에 가격이 나왔단 말이에요. 사실 CN7 가격치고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 아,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똑같이 D등급을 부여받았는데 ambient light도 들어가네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방에도 이것도 똑같은 모던인데도 옵션이 또 다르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신기하네요. Ambient light가 저 차량이랑 또 다르고, 이게 또 슈퍼비전이네요. 또 네, 똑같이 반절 들어가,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야, 굳이 인스퍼레이션 갈 필요 없겠네요. 이 정도 수준이라면. 이건 썬루프는 빠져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21년, 네, 이건 21년 4월 출고네요. 이거는 몇 개월 되지도 않았네요. 이것도 역시 후면 사고인데 후면 때문에 유사고가 나왔는데 이거는 전방에 후드랑 좌우 휀다까지 교환을 했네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험 이력 조회 보니까 0원으로 떠 있던데 요즘에 이런 차들 좀 있어가지고 보험 이력에는 없지만 사고가 나오는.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중고차 매매 시장에서 구입을 하신다면 아마 무사고로 사실 수 있는 상황도 나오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왜냐면 저희야 이런 거 체크하지만 일반 중고시장은 보험 이력만 체크하니까요. 자, 후드 네, 보겠습니다. 네, 후드는 볼트 자국 있죠? 네, 깠습니다. 이거는 후드 교환, 이건 단순이니까 단순으로 잡고요. 자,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휀다 자국 있고 반대쪽 휀다 자국 있습니다. 그러면 보면 안쪽으로 보면 인사이드 판금은 안 나오니까 네, 휀다 단순으로, 전방 같은 경우는 단순으로 나오네요. 근데 문제는 흰색 차량처럼 이제 후면이 유사고가 나오겠죠. 어차. 자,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사이드 또 뜯어봐야 되고, 이 안쪽으로도 용접 자국을 찾아봐야 되고, 이런 실링 자국도. 네, 지금 이 차 역시 이거 지금 트렁크 lid, 문, 백 패널, 쿼터 패널 체크하기로는 이 안쪽까지 작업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보이시죠? 네. 아까 그 차량이랑 다름을 느끼시나요? 확실히 이게 순정 용접이 아니에요. 굉장히 거칠죠. 저 안에까지 밀고 들어갔다는 겁니다. 보이시나요? 네. 밑에도 작업을 다시 했네요. 거칠죠. 네. 이게 순정은 이렇게 작업이 안 되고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잖아요. 지금 용접 부위도 굉장히 넓고, 뒷사고가 굉장히 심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아마 네, 상당히 큰 사고 같아요. 네, 지금 이것도 백패널도 다 갈았네요. 순정 용접, 스팟 용접 자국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흰색 차와 달리 이 차량은 지금 사고 부위도 굉장히 넓지만 아무튼 여러 가지로 이 차량은 가격이 싼 이유가 있었네요. 이거 1년도 안 된 차인데도 이렇게 정말 이 뒤쪽 사고 같은 경우도 뭐 side sill이라고 하면 이제 이쪽 하단 스텝을 얘기하는 거죠. 이제 사이드 실과 그리고 이제 후드, 본네트, 좌우 휀다, 이건 단순, 뒤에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제 트렁크 이제 플로어 안에까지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제 보통 제가 얘기했던 이제 측후면 사고, 이제 플로어 이제 안쪽까지 밀린 차를 저희가 추천을 하진 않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안에까지 밀렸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을 추천을 하지 않을 겁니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중고차 보험 이력으로만 차량을 판단하시지만 저희처럼 이렇게 다 뜯어보고 하다 보면 보험 이력이랑 차량 상태랑 매칭이 안 되는 경우가 저희 쪽에서는 꽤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차를 다 뜯어봐야 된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트렁크, 보통 이제 후면 사고 같은 경우는 트렁크 lid만 교환이 됐다가도 이쪽 안에 살짝만 건드려도 판금이 나와서 유사고가 될 수 있어요. 뭐 주행은 이상 없지만 이제 감가의 요인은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사이드 실, 스텝, 네, 사이드 실 같은 경우도 이제 교환, 보통은 이제 판금 정도인데 이거는 워낙 심했나 봐요. 이거 교환을 했네요. 네. 사이드 실도 이렇게 보면 깊이 리프트 올려보면 이제 안쪽으로 용접이 다 되어 있을 겁니다. 네. 일단은 제가 지금 아반떼 CN7의 흰색 이제 모던 차량 보여드렸어요. 이 차는 1년하고 몇 개월 지났지만 지금 1000 중반 정도 시작을 했고, 이건 또 역시 1000 중반에 시작했는데 이건 심지어 몇 개월 안 타고 좀 심지어 큰 사고입니다. 네. 당연히 이 차를 가야 되겠죠. 네. 옵션도 이 차가 좀 더 좋다고 해도 당연히 이 차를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이런 차는 이제 이런 사고차는 사도 되는 거죠. 네. 저런 사고차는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너무 깊이 먹었어요. 네. 자, 너무 깊이 먹었다. 제가 부연 설명드립니다. 너무 깊이 먹은 차를 피해야 되는 이유. 이미 한번 먹었죠. 전반적인 골격이 약해져 있습니다. 후면 골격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후면 사고가 왔을 때 어떻게 될까요? 더 깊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2열에 탄 고객에게 탑승객에게 충격을 더 많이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까지 많이 밀린 차를 피하는 겁니다. 네. 뒤쪽에 뭐 아무것도 없지만 측후면 사고조차도 이제 꼭 이제 플로어 안쪽까지 밀린 차는 피해야 되는 이유기도 하죠. 네. 오늘 제가 아는 정보 내에서 알려드렸고, 지금 오늘 되게 좋은 예예요. 아반떼 CN7 이 두 대가 아주 제가 영상으로 찍으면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기 참 좋은 조건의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중고차는 보험 이력으로만 판단을 해도 안 되고 차량을 뜯어봐서 전반적인 상태를 봐야 됩니다. 근데 차량 상태랑 보험 이력이랑 상이할 수 있어요. 그래도 제일 신뢰해야 되는 건 차량의 상태입니다. 차량 상태에 뜯어봤을 때 사고 부위나 이게 가장 정확하다는 거 여러분도 알아두시고, 보험 이력이 1,000만 원 떠 있는데 무사고도 있어요. 네, 이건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현 상태에 대해서 논하는 게 가장 정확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이제 내용 전달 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